이천이십육 년에 다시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할 전투기는 차세대 공중지배를 목표로 설계된 XF 삼백십 드래곤 레이스 전투기입니다. 이 전투기는 단순한 기계가 아니라 최첨단 과학과 기술이 집약된 하늘의 괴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름에서 느껴지듯 용처럼 강력하고 유령처럼 보이지 않는 존재감을 발휘하며 미래 전장에서 새로운 기준을 세우고 있습니다. XF 삼백십 드래곤 레이스는 우선 외형부터 압도적입니다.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매끈한 동체는 최소한의 레이더 반사를 실현하고 있으며 첨단 스텔스 코팅이 적용되어 레이더 추적을 사실상 무력화시킵니다. 날개와 수직 꼬리 날개의 독창적인 각도는 초음속 비행 시 안정성과 기동성을 동시에 제공하며 어떠한 각도에서도 빠른 회피 기동을 가능하게 합니다. 여기에 첨단 센서와 내장된 안테나 구조는 외부 돌출을 최소화하여 진정한 스텔스 성능을 완성합니다. 조종석 내부로 들어가 보면 미래의 조종사가 꿈꾸던 환경이 구현되어 있습니다. 완전한 헬멧 마운트 디스플레이 시스템이 탑재되어 조종사가 고개를 돌리기만 해도 타겟 정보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인공지능 기반의 보조 시스템이 비행 제어와 무기 운영을 지원하여 조종사가 전략적 판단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음성 명령 인식 기능도 도입되어 전투 중 양손이 바쁠 때에도 간단한 구두 명령으로 시스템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 XF 삼백십 드래곤 레이스는 진정한 괴물입니다. 차세대 터보팬 엔진이 장착되어 마하 이 점 팔 이상의 속도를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으며 추력 편향 노즐을 통해 극한의 기동성을 자랑합니다. 이 덕분에 근접 공중전에서는 상대를 압도할 수 있고 원거리 전투에서는 초고속 돌입과 이탈이 가능합니다. 항속거리 또한 대폭 확장되어 장거리 작전 수행 능력이 크게 강화되었습니다. 최신 복합재료로 제작된 동체는 무게를 줄이면서도 높은 강도를 유지하여 극한의 상황에서도 안정성을 보장합니다. 무장체계 역시 혁신적입니다. 기체 내부 무장창에는 공대공 미사일과 공대지 미사일이 장착되며 상황에 따라 스마트 폭탄이나 장거리 순항 미사일도 운용할 수 있습니다. 모든 무장은 네트워크 중심 전투 환경에서 동시다발적으로 통제 가능하며 데이터 링크를 통해 아군 전력과 실시간으로 정보를 공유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XF 삼백십 드래곤 레이스는 단독 작전뿐만 아니라 연합작전에서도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방어 시스템 또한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적외선 추적 회피 장치와 전자전 대응 장비가 기본 탑재되어 있으며 기계 학습을 기반으로 한 전자 방해 알고리즘은 적의 미사일 추적을 혼란에 빠뜨립니다. 또한 다층적 방어 구조로 이루어진 전자전 장비는 단순한 회피를 넘어 적의 통신과 레이더 자체를 무력화시키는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XF-310 드래곤 레이스는 단순한 전투기가 아니라 미래 공중전력의 상징입니다. 공중 우세 확보와 전장 지배를 위한 최첨단 기술이 집약된 이 기체는 세계 각국의 전략 환경에 지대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다가올 시대에 이 전투기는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전쟁의 판도를 바꾸는 결정적인 열쇠가 될 것입니다. 오늘도 제 채널 이천이십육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최신 전투기와 미래 군사기술 소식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